문자열 string literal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문자 모임이고요. 두 개 이상의 문자입니다. 한글은 한 개가 있어도 무조건 문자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양쪽에 아까 문자는 양쪽에 작은 따옴표지만요. 문자열은 양쪽에 큰 따옴표로 묶어서 표현한다고 얘기했습니다. 큰 따옴표로 묶어서 하고요. 각 문자가 한 바이트씩에 저장이 되고 문자열 리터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제로 ABC가 이렇게 저장이 되는 것은요. 이렇게 해서 쭉 저장이 되고, 자, 그런데 뒤에 다섯 번째 방에 여기 네 개가 눈에 보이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큰 따옴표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 자동으로 이렇게 null 문자, 아스키 코드로 아까 0, 아스키 코드 값으로 0인 null 문자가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이제 문자열들 복사하고 이럴 때 항상 복사는 요 null 문자가 나올 때까지 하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요게 네 개의 문자가 아니고 다섯 개의 문자다. 이 뒤에는 null 문자가 자동으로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 자, 우리 나중에 좀 볼 건데, 이거 잠깐 한번 볼게요. 이게 아주 좋은, 뭐 제가 강의할 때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1학년 1학기잖아요. 그래서 뭐 아주 정말 초보죠. 생전 뭐 프로그래밍 안 해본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좀 시각적으로 프로그래밍 돌아가는 것을 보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이 파이썬 튜터입니다. 정말 좋은 사이트고요. 파이썬 튜터로 구글링을 해서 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 C언어 배우니까 다른 언어도 다 해볼 수 있고요. C로 들어갑니다. C로 들어가서 아직 안 배웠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열이라는 것을 이제 배울 건데요. 그냥 뭐 일단 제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 A, B, C, D. 뭐 여러분들은 안 해보고 보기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여기 소스를 입력을 하고요. 이 Visualize Execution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 지금 이제 빨간 애가 next line to execute. 지금 현재 이제 여기 와서 다음에 실행할 라인을 이제 빨갛게 보여줘요. 여기 이제 실행할 거다라고 돼 있고 이제 메인 함수에서 name이라는 배열이 array라고 되어 있고 캐릭터형이라서 방이 다섯 개란 뜻입니다. 지금 몰라도 돼요. 뭐 메모리에는 스택과 heap이 있는데 동적으로 할당할 때는 이쪽으로 하고 정적으로 보통 지역 변수나 이런 애들은 다 이제 스택에 이렇게 할당이 됩니다. 그냥 들어두세요. 나중에 자세하게 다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스를 edit 할 때는 여기서 누르면 되겠고, 자, next를 누르면 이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것을 다 보여줘요. 자, next를 딱 눌렀더니 이제 요거 실행하고 다음에 이제 끝날 채비를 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요거 실행하면 프로그램 끝나죠. 자, 보세요. 제가 분명히 A, B, C, D를 넣었죠. A, B, C, D를 넣었는데, 마지막 방에, 배열은 이제 첨자가 0부터, 첫 번째 방이 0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컴공에서는 보통 이제 0부터 많이 시작해요. 그래서 자, 여기 내가 분명히 넣은 적이 없는데 역슬래시 0, 여기 아스키 코드로 null이라고 해서요. 아스키 코드로 0인 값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은 4개의 문자지만 제일 뒤에 0이 이렇게 쭉 null 문자가 자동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뒤에 이제 자세하게 다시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시각적으로 조금 보여줬고요. 파이썬 튜터 잘 이용해 보세요. 다른 언어들도 파이썬이나 뭐 다 다른 언어들도 이렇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주로 이제 시각적으로 결과가 나오고요. Next 버튼을 누르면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edit 눌러서 이 소스를 다시 수정해서 visualize를 눌러주면 결과를 실행을 해 볼 수가 있고 next 계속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문자 literal이고 얘가 문자열 literal이죠. 문자 literal은 %C로 찍는다고 그랬고요. 문자열은 %S로 찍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걸 지켜줘야 되고요. 얘네들이 결과는 아마 똑같이 나와요. 둘 다 AA 나올 텐데 실제로 이 문자는 한 바이트에 저장이 되고요. 아스키 코드로. 그 다음에 문자열은 얘는 이렇게 두 바이트에 저장이 됩니다. 뒤에 null 문자가 자동으로 붙는다는 거죠. 꼭 명심하기 바랍니다. 문자열은 큰 따옴표로 하고 %s로 출력하고 string의 약자예요. 이게 이제 다음 강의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그 다음에 얘는 문자는 양쪽이 작은 따옴표 퍼센트. 물론 출력된 결과로 봐서는 뭐 모르겠지만 두 개는 완전히 다른 애입니다. 자, 이런 거 컴마 왜 있어요? 라고 하는데 없어도 됩니다. 자, 그냥 출력 보기 좋게 하려고 중간에 컴마를 지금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나온 거는 둘 다 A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이제 %C, 예, %C로 출력한 거, 얘는 문자는 %C, 얘는 문자를 %S고요. Null 문자는 출력해도 화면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에는 똑같이 나오지만 얘는 한 바이트 문자, 얘는 두 바이트 문자열 이렇게 구분을 해 줘야지 됩니다. 문자와 문자열의 차이.